오늘은 이 말을 잘 들으라, 이 말을 잘 들으라는 제목으로 이렇게 말씀을 나누겠는데요. 이렇게 제목을 잡은 것은 7절에 보면 예레미야가요, 이제 이 말을 잘 들으라라고 하면서 그 거짓 선지자, 이제 참 선지자에 대한 내용들을 언급을 하거든요. 중요한 것은요, 참 선지자든 거짓 선지자든요, 분별하는 기준이 무엇인지 보면 8, 9절에 보면 나와 있죠. 그 말이 실제로 어떻게 응하는지를 보면 알 수 있다라는 것이겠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 이제 거짓 선지자 이제 하나냐가 나오는데, 우리가 이제 그렇다면 참 메시지에 반응하는 우리들이 되어야 되는데요. 첫 번째로 우리가 잘 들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합니다. 1절에 보면 그의 곧 유다왕 시드기야가 다스리기 시작한 지 4년 다섯째 달 기브온 앗술의 아들 선지자 하나냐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제사장들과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라고만 나와 있어요. 1절에요. 분명히 시대적인 배경이 나옵니다. 여기 보면요, 유다왕 시드기야가 다스리기 시작한 지 4년 다섯째 달이라고 나오거든요. 그럼 이렇게 구체적인 시대 배경이 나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은 정확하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시대 배경이 나오는 거기 다섯째 달이라고 나오잖아요. 이게 17절에 보면 이 거짓 선지자 하나냐가 일곱째 달에 죽거든요. 그러니까 두 달 만에 죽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실제로 정확하게 이루어졌다라는 것이고, 그가 거짓 선지자인 것이 판명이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근데 이 거짓 선지자 하나냐는요, 여기 1절에 보니까요, 기브온 앗술의 아들이라고 나옵니다. 기브온 사람 앗술의 아들 선지자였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그는 예레미야와 마찬가지로 베냐민 지파에 속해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 하나냐가요. 또 아버지 앗술을 이어서 제사장이 된 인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우리가 이 사람에게 속기가 쉽습니까? 이 앗술이라는 이름의 뜻은요, 도우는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하나냐라는 이름의 뜻은요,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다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외모적인 부분을 보면 우리가 얼마나 쉽게 속습니까? 근데 이 시대에도요, 이런 하나냐는 존재합니다. 기독교적인 외모로 인하여 속기 좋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속기 쉬운 게 뭡니까? 내가 교회를 다녔다. 그럼 신앙이 있는 거와 교회를 다니는 것은 다릅니다. 여기에 속아 넘어가지 말아야 돼요. 교회만 다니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이죠. 또 우리가 속아 넘어가기 쉬운 게 뭡니까? 모태신앙이다. 몇 대째 기독교 가문이다. 뭐 이런 것들에 우리가 참 속아 넘어가기가 너무나 쉽다라는 것이겠죠. 근데 중요한 것은요, 정말 그 사람이 말씀으로 날마다 회개하는 자인가, 정말 말씀대로 믿고 살고 누리는 자인가, 이게 더 중요한 게 아니겠습니까? 1절에 또 우리가 봐야 되는 것은 뭐냐면 선지자 하나냐라고 나오는데 히브리어로 보면요, 이 선지자에 보면 그 선지자라고 나와 있어요. 정관사가 붙어 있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냐는요, 당시 남유다 백성이 모두 알만한 선지자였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가 유명세를 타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하나냐는요, 자신의 명예를 더 높일 만한 메시지를 백성에게 주고자 했다라는 거죠. 아주 쉽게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인정보다는 사람들의 인정을 추구했던 자가 하나냐였음을 이렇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2절부터 4절인데요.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이 이같이 일러 말씀하시기를 내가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꺾었느니라. 내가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이곳에서 빼앗아 바벨론으로 옮겨간 여호와의 성전 모든 기구를 2년 안에 다시 이곳으로 되돌려 오리라. 내가 또 유다 왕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니야와 바벨론으로 간 유다 모든 포로를 다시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니 이는 내가 바벨론 왕의 멍에를 꺾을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니라. 2절부터 4절은요, 거짓 메시지예요. 하나냐가 전하고 있는 거짓 메시지인데 이게 듣기 좋은 것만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뭐 2절 같은데 보면요, 바벨론 왕의 멍에를 하나님은 매라고 했거든요. 근데 이 하나냐는요, 그 멍에를 하나님이 꺾으셨다라고 이렇게 거짓 메시지를 전해요. 그리고요, 이제 3절 말씀 같은데 보면요, 바벨론으로 옮겨간 여호와의 모든 기구를 2년 안에 되돌려 오리라. 여러분, 2년이 아니라 사실 70년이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도 이런 인스턴트적인 메시지를 좋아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막 빠른 것만 원하는 거예요. 나의 가정이 빨리 회복됐으면 좋겠고 뭔가 빨리빨리 진행되었으면 원하는 그런 사람들이 귀 기울일 만한 귀에 듣기 좋은 메시지를 하나냐가 전하고 있는 것이겠죠. 나는 변화되기 싫은 거예요. 근데 이제 막 그냥 상황만 빨리 풀렸으면 좋겠고 환경만 빨리 열렸으면 좋겠고 그 사람만 빨리 2년 안에 변화되었으면 좋겠는 이런 식의 우리가 인스턴트적인 거짓 메시지에 속아 넘어가기가 쉽다라는 거죠. 정작 나는 말씀으로 죽어지고 싶지 않은 거예요. 나는 기도로 인내의 과정을 거치기가 싫은 것이겠죠. 4절에 또 보면 여호와께서 여고니야와 유다의 모든 포로도 이렇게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할 거라고 말하고 있는 것은요, 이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백성이 원하는 메시지였다라는 겁니다. 백성이 들어야 할 말은 각자 자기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메시지였어요. 아주 쉽게 말씀드리면 회개가 빠져버린 메시지가 하나냐가 전하고 있는 메시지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아마도 하나냐는요, 주변 상황을 분석한 뒤에 많은 사람에게 인기 얻을 수 있는 내용으로 설교했을 겁니다. 하나냐는요, 남유다 주변 국가들의 동향을 살폈을 거예요. 분명히 사신들을 불러가지고 이제 모은 거 알고 있잖아요. 모였던 거. 그거 보면서 눈에 보이는 걸 보고 하나냐는, 아, 이 정도 동맹이면 저거 바벨론 이길만 하겠는데, 이런 자기 생각을 거기다가 집어넣은 거죠. 그래서 2년 정도면 바벨론 물리치고 돌아올 거라고 분석을 하였던 겁니다. 또 하나냐는요, 백성들의 그 마음을 아는 자였어요. 어떤 말을 전해야 그들이 좋아하는지 알았던 겁니다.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전하면 고개를 돌릴 것이기에 그들에게 달콤한 메시지를 준 것이죠. 지금 이 시대에 하나냐와 같이 메시지 전하면 어떻게 전하면 될까요? 이혼해도 된다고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요, 동성애도 죄가 아니라고 말하면 됩니다. 그게 하나냐의 메시지거든요. 사람들이 불편하지 않는 것들만 이야기하는 거죠. 여러분, 그렇지만 예레미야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했습니다. 주변 상황을 분석하지도 않고 백성이 어떤 말을 좋아하는지도 살피지 않았습니다. 인생을 구원하는 말은 상대방이 듣고 싶어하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그 자체라는 겁니다. 이규현 목사님이 쓰신 목회를 말하다라는 책에 보면 사역자가 예수님을 소개하는 이유는 죄 문제를 건드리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중요한 것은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야 되는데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기 위해서 반드시 죄 문제를 다루어야 한다고 합니다. 우리 삶의 모든 문제 가운데 죄가 있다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고 하는데 거기 이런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가지고 와봤는데, 가정이 깨어져서 힘듭니까? 그 가정의 죄가 무엇인지 들여다봐야 합니다. 부자 교인을 만나도 우울증 환자를 만나도 열심히 봉사하고 헌신하는 교인을 만나도 그 안에 있는 죄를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예배하는 것은 사람을 모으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회개의 삶을 살지 않고 인간적인 노력으로 자신을 포장하고 종교로 포장하게 두어서는 안 됩니다. 라고 하면서요. 은혜 가운데 복음으로 매 순간 살기 위해서는 설교자가 먼저 매일같이 자신의 죄 문제를 다루어야 합니다. 사역자는 죄의 밑바닥까지 내려가서 고민하고 고통스러워하고 절망하다가 그 끝에서 십자가를 만난 경험이 있어야 합니다. 귀가 즐거운 설교에는 복음의 능력이 없습니다. 회복을 말하기 전에 죄를 먼저 다루어야 합니다. 우리가 싸워야 할 것은 죄입니다. 이것이 사역의 핵심입니다. 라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설교 때마다 회개 전하는 거 어렵습니다. 회개 메시지 전하는 사역자인 저 자신부터가 이 말씀으로 제 자신을 직면해 간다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 솔직한다라는 것은 사실 어려운 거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포장하기는 쉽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포장해서는 문제 해결이 되어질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에 대한 두 가지 적용은요. 내 이익에 따라 거짓말을 하거나 상대방이 듣고 싶어하는 말만 하지는 않습니까? 우리도 이 이익 때문에 거짓말 또는 듣고 상대방이 듣고 싶어하는 말만, 필요한 말을 하면 그 사람이 나를 싫어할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외면하고 있는 하나냐와 같은 모습이 나에게 있지 않는가를 묻는 것이고요. 또 한 가지는요, 지금 내가 들어야 할 말씀을 불편하기에 지속적으로 외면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들어야 될 말씀이 있거든요. 고쳐야 될 삶의 모습이 있거든요. 근데 불편하기 때문에 지금 외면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있지는 않느냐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요, 나무 멍에를 버리면 쇠 멍에를 맨다는 말씀을 잘 들어야 합니다. 5절 6절인데요. 선지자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제사장들과 모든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선지자 하나냐에게 말하니라. 선지자 예레미야가 말하니라. 아멘. 여호와는 이같이 하옵소서. 여호와께서 내가 예언한 말대로 이루사 여호와의 성전 모든 기구와 모든 포로를 바벨론에서 이곳으로 되돌려 오시기를 원하노라. 28장에 우리가 지금 28장 보고 있잖아요. 예레미야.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가요, 예언자, 선지자란 단어입니다. 그 이유는 28장이야말로 거짓 예언자, 특히 하나냐와 갈등이 가장 현저하게 드러나고 있기 때문인 것이죠. 그랬을 때 이 5절에 보면요, 이 선지자 예레미야가요, 하나냐에게 말하니라, 이 말하니라라는 말이 즉시 예레미야가 대답했다라는 뜻이거든요. 예레미야는요, 백성에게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헛된 소망을 심어주는 하나냐의 선포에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즉각 대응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 그러면서 6절에요. 좀 이 예레미야가 아멘 이렇게 말해요. 이 아멘이라는 말은 확증하다, 확실하다, 믿다라는 뜻이거든요. 동의합니다. 근데 이거는 비꼬는 의미로 지금 아멘을 한 거예요. 하나냐가 전한 메시지가 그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성전 기구 또 포로 바벨론 빨리 되돌려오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비꼬는 뉘앙스를 담고 있는 거죠. 예. 예레미야도 하나냐가 말한 대로 되기를 바라지만 그렇게 될 수는 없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보면요. 7절부터 9절까지 내용은 요약해드리면 참 메시지는 그대로 이루어짐을 통해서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참 선지자인지 거짓 선지자인지는 전한 메시지가 실제가 되는지 그렇지 않은지를 보면 알 수 있다라고 예레미야가 말하거든요. 근데 하나냐의 반응이 어떠냐? 10절 11절입니다. 선지자 하나냐가 선지자 예레미야의 목에서 멍에를 빼앗아 꺾고 모든 백성 앞에서 하나냐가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2년 안에 모든 민족의 목에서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멍에를 이와 같이 꺾어버리리라 하셨으니라 하매 선지자 예레미야가 자기의 길을 가니라. 여러분, 얼마나 이 지금 예레미야 입장에서 수치스러웠겠습니까? 지금 사람들 앞에서 참 메시지를 전했는데 하나냐가요, 예레미야 목에 있는 그 멍에를, 나무 멍에를 꺾어버렸어요. 왜 하나냐는 이런 짓을 할까요? 네, 사람들에게 수치당하기가 죽기만큼 싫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왜 우리가 회개가 안 되겠습니까? 왜 죄고백이 안 됩니까? 사람들에게 수치당하기가 이렇게 싫은 거죠. 그러니까 하나냐처럼요, 나무 멍에를 꺾어 버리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예레미야 지금 수치를 당했잖아요. 근데 어떻게 반응합니까? 11절에 마지막에 나와 있잖아요. 선지자 예레미야가 자기의 길을 가니라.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반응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요, 참 말씀대로 살면요, 바보 취급 받을 때가 있습니다. 낙심될 일, 실망할 일 왜 없겠습니까? 근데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은 예레미야의 자세예요. 누가 뭐라고 한다고 할지라도 여러분, 자기의 길을 이렇게 묵묵히 걸어가는 자가 되어져야 된다라는 것이죠. 저에게도 참 많은 반대들이 직면될 때가 왜 없겠습니까? 제 설교를 듣기 싫다고 하는 메시지, 또 이 큐티 하고 싶지 않다라는 메시지를 저도 듣습니다. 거절을 당하는 거죠. 그럼 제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듣기 좋게 그냥 좋은 이야기만 해야 될까요? 아니에요. 외롭지만 11절 예레미야처럼요, 저의 길을 가야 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여러분, 우리도요, 이렇게 말씀에 순종해 갈 때 참 외로워 보일 수 있죠. 예, 그렇지만 이 십자가의 길을 가는 자가 되어져야 되는 것이에요. 이 나무 멍에가 지금 꺾어졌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어질 것인가? 12절부터 14절에 보면 나옵니다. 선지자 하나냐가 선지자 예레미야의 목에서 멍에를 꺾어버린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기를 너는 가서 하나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나무 멍에들을 꺾었으나 그 대신 쇠 멍에들을 만들었느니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쇠멍에로 이 모든 나라의 목에 매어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을 섬기게 하였으니 그들이 그를 섬기리라. 내가 들짐승도 그에게 주었느니라 하라. 여러분, 아까 11절에 예레미야 자기의 길을 갔잖아요. 그 자기의 길은 어떤 길입니까? 십자가의 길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요, 말씀이 들리는 길이에요. 말씀이 임하는 길입니다. 12절에요. 말씀이 지금 예레미야에게 임하잖아요. 수치당했잖아요, 예레미야가. 근데 하나님의 바로 말씀으로 위로해 주시는 거죠. 여러분, 우리도요, 수치당하고 억울한 일을 당한다고 할지라도 말씀이 들려지는 길을 걸어가셔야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 예, 13절에요. 내가 나무 멍에들을 꺾었으나 새 멍에들을 대신해서 하나님이 만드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쉽게 살려고 나무 멍에 꺾어버리잖아요. 그러면요, 쇠 멍에들을 멜 수밖에 없는 겁니다. 예, 여러분, 사람은 나무는 꺾을 수 있지만 쇠는 꺾을 수가 없다라는 거죠. 이게 의미하는 게 뭐겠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거절하잖아요. 우리가 회개의 기회를 저버리잖아요. 더 큰 어려움이 칠 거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거겠죠. 그럼 우리가 나무 멍에를 매기 싫어 꺾어버리잖아요. 쇠 멍에를 매게 되는 겁니다. 따라서 지금 내가 메고 있어야 할 멍에를 잘 메고 인내하는 것만이 하나님의 주권에 순종하는 태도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예, 그래서 마지막으로 16, 17절에 보면요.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너를 지면에서 제하리니 내가 여호와께 패역한 말을 하였음이라. 내가 금년에 죽으리라 하였느니라 하더니 12절에 선지자 하나냐가 그의 일곱째 달에 죽었더라. 예레미야가 참 선지자인 거 뭘 통해 알 수 있습니까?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짐을 통해 알 수가 있어요. 예, 너 하나님이요, 예레미야를 통해 너는 금년 이번 해에 죽을 거다. 예, 그래서 그의 일곱째 달에 죽었다라는 것은요, 1절에는 다섯째 달에 하나냐가 네, 거짓 메시지 전했거든요. 2달 만에 죽었다라는 뜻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럼으로써 예레미야를 통해 선포되는 말씀이 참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한 두 가지 적용은요. 나는 내 말을 무시하거나 거짓을 말하는 사람에게 어떻게 대응합니까? 네, 지금 예레미야에게 하나냐가 그랬잖아요. 거짓을 말했을 때 예레미야는 반응하지 않고 자기 길을 갔다라는 그 부분이고요. 또 한 가지는요. 지금 내가 더 이상 매기 싫어 꺾어버리고 싶은 나무 멍에는 무엇입니까? 이 괄호에는 좀 더 쉽게 표현하면 지금 내가 힘들어도 하나님께 순종하며 매야 할 멍에는 무엇입니까? 말씀을 무시하고 나무 멍에를 스스로 꺾어버려서 쇠 멍에를 메고 있지는 않습니까? 네, 이런 부분들을 볼 수 있죠. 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말씀에 참 우리가 속기 쉬운 하나냐가 등장합니다. 이름만 해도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다. 그냥 좋은 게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이렇게 거짓 메시지를 전하는 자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우리 또한 그런 메시지에 길들여져서 예수 믿으면 무조건 잘 된다, 축복받는다, 그런 메시지만 듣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셨기 때문에 그 예수님의 사랑을 알려면 내 죄를 봐야 된다라는 이 메시지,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넘쳤다라는, 죄를 깨닫는 만큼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진다라는 그런 메시지는 불편하기 때문에 참으로 외면하고 싶습니다. 이 시대에 그냥 동조되어서 살아가고 싶은 게 우리의 본성입니다. 이혼도 그냥 원하면 해도 되고, 그 동성애도 그냥 그럴 수 있다고 이렇게 말하는 이 시대 가운데에 우리가 말씀 따라 살아간다라는 것은 참 많은 저항과 거부를 당하는 외로운 길입니다. 예레미야만 해도 정말 사람들 앞에 메시지를 전했지만 하나냐가 공개적으로 이렇게 수치를 줄 때에 얼마나 그 마음 가운데 예레미야도 힘이 들었겠습니까? 그러나 예레미야가 반응하지 않고 자기의 길을 간 것처럼 우리 또한 자기의 길, 말씀의 길을 날마다 걸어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뿐만 아니라 지금 내게 주어진 나무 멍에가 있습니다. 이 나무 멍에가 가벼운 겁니다. 근데 우리는 이 나무 멍에에 실어서 부러뜨려 버린다면 쇠멍에가 기다리고 있음을 기억함으로써 오늘의 순종을 내일로 미루지 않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